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통신공학의 34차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통신공학 34차시부터는 파트 3, Amplitude Modulation, 진폭 변조라고 이야기하죠. 진폭 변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변조라고 하는 modulation, 예, 변조라고 하는 건데요. 예, 변조라고 하는 것은 여기 정의된 것처럼 이제 정의를 보시면은 the process of varying one or more property, 그러니까 하나 또는 그 이상의 하나 이상의 이제 특성들을 변조, 바꾸는 것을 변화시키는 과정이나 절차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어떤 신호냐면 주기 신호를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흔히 이 주기 신호를 캐리어 시그널 또는 반송 신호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송 신호라고 이야기, 실제로 이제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변조라는 말들은 TV나 이런 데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뭐 우리가 시사 프로그램이나 뭐 어떤 제보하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방송에서 사람 얼굴을 이렇게 자막으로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서 가려보고 음성을 이렇게 바꾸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보면은 TV에서 인터뷰하는 사람이 입은 옷을 보면은 남자인데 실제로 목소리가 나오는 거는 마치 여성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처럼, 또는 여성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남자가 인터뷰하는 목소리, 또는 뭐 아주 어린 애가 인터뷰하는 것처럼 목소리가 바뀌어 있는 것을 흔히 이야기를 보면서 그 밑에 자막에 보면은 음성 변조, 이렇게 음성 변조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둡니다. 그러니까 원래 목소리가 아니고, 원래 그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고 음성이 바뀌었다, 변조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런 변조라는 거는 굳이 뭐 이런 신호 처리나 또는 뭐 통신이나 이런 데서만 쓰는 게 아니고, 방금 예를 들었던 것처럼 방송에서 인터뷰나 그래서 음성을 변조하거나 또는 음악에서도 마찬가지로 조를 바꾼다. 그래서 뭐 단조에서 장조로 올라간다든지 뭐 그래서 한 2도 높은 음으로 올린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전부 다 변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translating an information bearing message, 그러니까 정보를 가지고 있는 메시지 시그널을 새로운 주파수 밴드, 그러니까 frequency 새로운 주파수 밴드로 전송을 하기 위해서, 통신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주파수 밴드로, 주파수 대역으로 이제 옮기는 것을 이야기, 통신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가 사람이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목소리는 사람이 낼 수 있는 목소리는 대개 한 3400Hz, 사람의 음성 주파수가, 음성이 가지고 있는 주파수는 한 3400Hz 정도. 그래서 뭐 잘 해봐야 뭐 한 4kHz 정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는 4kHz까지 낼 수가 없죠. 예, 그런데 이제 3.4라는 숫자보다는 4라는 숫자가 조금 더 3400보다는 4000이라는 숫자가 그래도 조금 뭔가 처리하기가 좀 편리하니까 4000이라고 이렇게 이제 뭐 조금 여유 있게 잡아둔 거죠. 실제로는 3400Hz까지 주파수를 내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가 <clears throat> 이 정도의 주파수 대역에 있는데, 우리가 이런 주파수 대역에 있는 신호를 예를 들어서 사람이 아무리 큰 소리를 내고는 또 뭐 멀리 보내고 싶어도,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대운동장의 한쪽 끝에 친구가 서 있고 나는 다른 쪽 끝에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이야기하면은 들을 수가 없죠. 들을 수가 없고 실제로도 일단은 목소리 자체가 커야지 맨날, 그러니까 볼륨, 그건 볼륨이 되겠고 진폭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 진폭이 커야지 이제 전달이 될 건데, 이러면 진폭이라는 것이 암만 커도 거리가 멀면은 신호가 가면서 이제 감쇄가 되죠. 그래서 거리가 멀면은 신호 감쇄가 커져서 실제로 이제 수신자가 있는 운동장 반대쪽에서는 거의 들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그런데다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음성 주파수는 주파수가 낮으니까 사실 멀리 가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제 주파수를 조금 더 멀리 보내고, 그러니까 신호를 더 멀리 보내고 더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서 이제 주파수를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주파수를 높이다 높이다 보니까 실제로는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주파수 대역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microwave 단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곳에 맞춰서 또 장비들도 이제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는 이런 3400Hz 또는 4kHz의 신호를 우리가 여러분들이 라디오를 듣는다. 어디에 라디오에 뭐 주파수를 맞춰보면은 뭐 FM 라디오 주파수 같으면은 뭐 메가헤르츠 단위 또는 수백 킬로헤르츠 단위 이상, 뭐 수십 킬로헤르츠 이상의 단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 말은 실제로는 이제 사람의 목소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4kHz보다 작은데 전송할 때는 microwave로 전송할 때는 그 훨씬 높은 주파수로 옮겨가지고 여기 있는 새로운 주파수 대역으로 옮겨서 전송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라디오 수신기는 그 주파수에 튜닝을 해가지고 주파수를 딱 맞춰서 거기에 맞는 주파수의 주변에 있는 신호만, 예를 들어서 뭐 93.5kHz다 그러면은 93.5kHz에 딱 라디오가 튜닝을 하고 여기 주파수에 요 부분의 어떤 주파수 대역에 해당되는 여기에 신호가 있으면은 그 신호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사람의 음성 신호가 여기에 요 해서 한 앞뒤로 한 여기 4kHz 정도 주파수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기부터 93.5kHz에서 4kHz 정도를 이렇게 찾아오는 그런 튜닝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파수를 잘 맞추지 않으면은 이 중심 주파수에 해당되는 거를 정확하게 맞추지 않으면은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가 굉장히 찌그러져서 나오는 그런 경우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휴대폰을 많이 쓰니까 라디오보다는 이제 휴대폰을 더 많이 쓰니까 직접적으로 라디오를 쓰는 경우들이 별로 없어서 그런 경우도 있나 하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더러 있을 텐데, 실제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라디오를 가지고 한번 조립을 해본다든지 해서 라디오를 한번 들어보면은 그런 형태의, 그러니까 튜닝이라는, 주파수 튜닝이라는 것을 실제로 하면서 정교하게 주파수 튜닝을 하지 않으면은 라디오에서 음성이 굉장히 왜곡되는 것을 이제 실제로 경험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변조라고 한다. 변조라는 것을 조금 쉽게 정의를 하면은 통신하기에 편리하도록, 데이터를 전송하기에 편리하도록, 그래서 장거리를 보내거나 또는 뭐 다른 기계적, 전기적, 물리적인 장치들을 이용해서 주파수를 원래 가지고 있던 신호, 원래 신호가 가지고 있던 주파수 대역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주파수 대역을 이용해서 좀 더 높은, 여기서 말하는 새로운 주파수라는 것은 훨씬 더 높은 주파수 대역을 말하겠죠. 그래서 이 새로운 주파수 대역으로 신호를 옮겨가지고 전송하는 것, 그것을 변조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변조에 대한 반대는 이제 복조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조, demodulation. 이 demodulation은 이제 원래 신호가 음성 신호가 이제 4kHz 라고 한다면은 4kHz 정도밖에 안 되는 음성 신호를 아까 예를 든 것처럼 93.5kHz로 옮겨놨다. 옮겨서 이제 보낸 전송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다시 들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또 다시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93.5kHz에 있는 것을 다시 원위치 시키는 4kHz 대역으로 0Hz부터 4kHz 대역으로 다시 원위치 시키는 것을 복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변조나 복조는 둘 다 주파수를 이동하는, 주파수를 변화시키는 과정이 되는데, 하나는 변조는 주로 낮은 주파수에 있던 거를 높은 주파수 쪽으로 옮기는 것을 말하고, 복조는 높은 주파수에 있던 거를 사람이나 기계가 직접적으로 이용하기에 편리하도록, 인식하기 편리하도록 낮은 주파수 대역으로 옮기는 것. 그래서 하나는 상향으로 하는 거고 하나는 하향으로 하는, 그래서 변조하고 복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주파수 천이, 그러니까 frequency shift, 주파수 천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변조나 복조는 거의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주파수를 옮기는 거니까. 하나는 단지 낮은 주파수에서 높은 주파수로 옮기는 것을 우리 변조라고 그러고, 다시 이제 높은 주파수에서 낮은 주파수로 옮겨가지고 우리가 듣기에 편리하도록 다시 옮겨주는, 내려주는 것을 복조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하나는 높은 주파수로 옮기는 거고 하나는 낮은 주파수로 옮기는 거니까 실제로 기계나 통신이나 전자공학적인 측면에서 사용하는 방식은 거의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why modulation이, 그러니까 왜 변조가 필요하냐, 또는 변조가 왜 변조를 쓰느냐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에는 <clears throat> 변조라는 것은 to produce a signal that can be accommodated easily by 채널에, 전송 채널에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자 하는 전송 채널이 예를 들어서 유선 채널이든지 뭐 구리선으로 된 전화선 같은 twisted pair cable, 그죠? 전화선은 예, twisted pair cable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전화선이 이제 일반적인 구리선을 말합니다. 그죠? 구리선 두 개를 이제 꼬아놓은 거. 이런 전화선을 쓴다. 전화선 또는 뭐 동축 케이블, 동축 케이블 좋겠고, 뭐 coaxial 또는 조금 더 이제 더 비싸지만은 더 손실이 더 적은 optical cable, 광섬유 이런 것들은 이제 전화선 coaxial 케이블이나 동축 케이블이나 광섬유 케이블 이런 것들은 이제 유선 통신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microwave, 뭐 FM, AM, 뭐 그 다음에 또 뭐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사용하고 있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무선 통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무선 통신이면은 <clears throat> 무선 통신에 해당되는 전송 채널, 우리 일반적인 이제 대기가 공기가 되겠죠. 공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유선 통신이면은 전화선이나 동축 케이블이나 광섬유 케이블마다 다 특성이 다 다르죠. 그래서 이 전송 채널의 특성에 맞추어 가지고 장거리 전송을 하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신호 대역을 옮기거나 또는 신호를 변조, 그러니까 신호의 모양새를, 특성을 이제 바꾸는 겁니다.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변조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렇게 한다면은 결국에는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통신에서 쓰는 자원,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전송 채널이라고 했으니까 전송 채널의 자원이 보면은 주파수가 돼요. 특히 우리가 가용이라는 말을 붙여볼까요? 네, 우리가 쓸 수 있는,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은 매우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주 한정되어 있어가지고 그 자원이 엄청나게 이제 한정된 자원이다 보니까 이 한정된 자원을 나눠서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통신 3사, 뭐 KT, 그 다음에 SK텔레콤, 그 다음에 LGU 플러스 뭐 이런 대표적인 통신 3사가 무선 뭐 5G나 뭐 LTE나 이런 것에서 필요한 주파수 대역을 배정받아 가지고 그 배정받은 주파수 대역에서 많은 가입자들을 유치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파수 대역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한정된 주파수 얼마 되지 않은 매우 제한된 KT나 뭐 SKT나 뭐 LG나 이런데 매우 한정적으로 제공된 주파수를 어쨌든지 간에 잘 활용해 가지고 많은 가입자들이 이용하도록 해야지 회사가 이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굉장히 이 리소스, 대표적인 리소스는 이제 가용 주파수 대역이 되고, 이 가용 주파수 대역을 아주 최대한의 효율을 가지면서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가입자들을 유치해야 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멀티플렉스, 그러니까 뭐 다중화 또는 뭐 multiple access, 다중 접속, 두 개는 거의 유사하지만 약간 다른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다중화를 한다거나 또는 다중접속 방식을 자꾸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많은 가입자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사적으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하기 위해서라도 변조가 필요하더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현실적으로 이거는 이제 통신을 하면서 만들어진 건데, 안테나가 보면은 예전에는 여러분들이 혹시 봤는지 모르겠는데, 오래된 이제 전쟁 영화, 2차 대전, 뭐 1차 대전 전쟁 영화들 보면은 통신병들이 장교가 한 명 가면은 통신병이 거기 따라갑니다. 따라가면서 등짝에 어마무시하게 큰 이제 전화기를 들고 다니죠. 그 등짝에 들고 다니면서 어디 연결해줘 하면은 막 이래가지고 막 돌려가지고 발전시켜서 전기 발전시켜가지고 번호 누르고 이렇게 통신을 대줍니다. 그런 형태는 사실은 이 친구, 이 통신병이 가지고 있는 안테나 보면은 위로 굉장히 높은 안테나를 이제 구겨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다니죠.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예전에 지금처럼 이제 휴대폰이 많이 활용되지 않았을 때는 군대에서 쓰던 뭐 집차들, 거기에 보면은 뭐 화려하게 안테나들 양쪽에 막 큰 안테나들 두 개를 막 달아가지고 이렇게 diversity, 그러니까 다중화를 시켜가면서 공간 다중화를 시켜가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안테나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각 대학교마다 동아리들 활동하는 거 보면은 아마추어 무선 동아리들 있죠. 아마추어 무선 동아리들, 햄이라고 하죠. 햄이라고 하는 아마추어 무선 동아리들 보면은 주파수가 낮은 아주 중파, 단파 대역의 신호들을 쓰기 때문에 안테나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뭐 그런 이야기들, 그런 것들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천체, 이제 우주를 관찰하는 사람들이 쓰는 대형 우주 망원경, 천체 망원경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선 신호를 캐치하기 위해서 초대형 이제 안테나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형 안테나를 쓴다는 거는 뭐 일반적인 둥그런 접시 안테나 수준이 아니고 심지어는 이제 뭐 산에 A라는 산, B라는 산, C라는 산 세 개의 산을 연결해 가지고 거기에다 각각 안테나를 설치하고 이 세 개가 수신하는 것을 공동으로 하나의 신호로 만드는 그런 과정들. 그러면 이제 세 개가 안테나 세 개를 다른 곳에 분산시켜 가지고 아주 큰 하나의 안테나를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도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안테나가 굉장히 커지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다니는 휴대폰이 주파수가 낮아가지고 안테나가 커진다. 그러니까 휴대폰의 본연의 기능보다는 안테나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이 엄청나게 커지는 사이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전공책 한 권 정도의 크기가 되는 휴대폰이다. 그러면 아마 휴대폰이 지금처럼 이렇게 잘 팔렸겠어요? 네, 그렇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휴대폰을 쓰는 게 불편하면은 아무도 안 쓰겠죠. 그러니까 아무도 안 쓴다기보다는 아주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은 그렇게 큰 불편한 휴대폰을 들고 다닐 이유가 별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대개는 이제 안테나의 크기를 축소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같은 경우는 아주 작은 형태로 줄일 수 있었던 것이 안테나를 줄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심지어는 예전에는 이제 초창기 휴대폰은 거기 안테나 이렇게 조금 뺐었었는데 지금은 안테나를 전부 다 내장시켜 가지고 밖으로 빼서 쓰는 안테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안테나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변조가 필요하더라. 통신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변조라는 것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왜 변조를 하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는 그 다음 페이지에는 변조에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느냐? 여기에 제가 <clears throat> 아는 한에서 가장 쉽게, 뭐 아주 구체적인 것은 아니고 러프하게 그러니까 분류를 해본다면은, 변조라고 하면은 아날로그 변조, 위에 있는 것처럼 아날로그 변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디지털 변조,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날로그 변조는 아날로그 신호를 변조하는 것이고, 디지털 변조는 디지털 신호를 변조하는 것이라고 보시면은 매우 쉽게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아날로그 신호는 예를 들면은 뭐 사람의 음성 같은 신호를, 음성은 이제 아날로그니까 이런 사람의 음성 신호를 변조하는 것. 그 다음에 디지털 변조는 우리가 휴대폰처럼 사람의 음성을 휴대폰이 받아들여 가지고 그거를 디지털로 만드는 거죠. 디지털로 만들고 그 디지털 신호를 변조해서 전송하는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날로그보다 한 단계 더 나간 거죠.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신호 변조에는 이제 연속 변조, 연속 파형 변조, continuous wave 변조, 그 다음에 discrete wave modulation 이렇게 이상, 그러니까 이거는 연속 파형 변조고 이거는 이상 파형 변조 이렇게 번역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변조라고 하면은 아날로그 변조와 디지털 이렇게 나누어 크게 대별되고, 예, 아날로그에서는 연속 파형 변조, 이상 파형 변조, 그 다음에 연속 파형 변조 다시 진폭 변조, 여기 있는 진폭 변조와 각변조, angle modulation 이렇게 나눠지고, 이상 파형 변조에는 연속 펄스 변조, 그 다음에 불연속 펄스 변조, 그 다음에 진폭 변조에는 다시 double sideband DSB, 그 다음에 single sideband, 이거 저거 잘못 썼네요. SSB, SSB, 그 다음에 vestigial sideband VSB 이런 식으로 나누어집니다. 그 다음에 각변조에는 우리가 흔히 뭐 말하는 FM, 그 다음에 PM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 그 외에도 무수히 많은 변조 방식도 있습니다. 디지털 변조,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이제 보는 것 중에 하나는 PWM, Pulse Width, 뭐 펄스 폭변조, 펄스 폭변조 이거는 되게 이제 제어 부분에서 제어 컨트롤, 제어 및 컨트롤, 제어 및 계측에서 컨트롤 시그널 하는 걸 만들 때 이제 PWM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 PCM은 여기 있는 PCM은 이거는 아주 최초의 디지털 변조, 디지털 변조 또는 디지털 전송, 전송의 가장 첫 모델, 첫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변조로 가면은 디지털 변조에는 진폭을 바꾸는 거, 그래서 진폭 변조, 그 다음에 주파수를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위상에다가 정보를 실어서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요거 진폭, 우리가 소위 말하는 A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라고 한다면은 A 진폭을 이용하는 거, 정보를 진폭에다가 진폭의 변화를 시켜가지고 정보를 전송하는 거, 그 다음에 frequency shift 또는 뭐 frequency modulation은 주파수를 변화시켜서 데이터를 전송. 그 다음에 phase shift keying 또는 여기에 phase modulation은 여기 있는 위상을 바꾸어서 위상에다가 정보를 실어서 전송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amplitude phase shift keying이라면은 amplitude 진폭과 위상, 진폭과 위상을 동시에 이용하는 거. 그러니까 진폭 하나만 이용하고 또 위상 하나만 이용하다 보니까 제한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하이브리드로 만들어 가지고 둘 다를 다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OFDM, Orthogonal Frequency Division Multiplexing이라고 하는 것은 진폭, 그 다음에 위상뿐만 아니라 주파수도 예, 바꿔가면서 바꿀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변조 방법들이 실제로 사용이 소개가 되었고, 그러니까 개발이 되어 왔으며, 우리가 현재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이것들이 제일 아래에 있는 OFDM이라고 하는 방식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디지털 TV나 이런 것들은 특히 디지털 TV 뭐 이런 것이 video on demand, 그다음에 가정에서 보는 영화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전송하는 방식으로는 Orthogonal Frequency Division Multiplexing, OFDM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LTE, 뭐 그다음에 <clears throat> LTE 같은 데서도 쓰고 5G에서도 이제 OFDM을 변형시킨 형태들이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종류의 변조 방식들이 소개가 되었고, 우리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여기에서 변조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으려면은 이거 자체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이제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가장 최초의 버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통신공학에서는 가장 최초, 가장 오래된 버전인 double sideband, single sideband, vestigial sideband로 하는 진폭 변조를 주로 다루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왜 이거 하느냐? 가장 쉬운 거니까. 어찌 보면은 그 다음에 갈수록 가장 어려워지고 갈수록 이제 복잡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통신공학의 34차시 수업은 이 정도 변조에 대한 소개 정도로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35차시 수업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